육 절까지인데 팔 절까지 읽어버렸네요. 많이 읽으면 좋죠. 뭐.
아멘.
우리는
아버지 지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먹고 마시고 그저 우리가 먹을 육신의 양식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살아야 됩니다.
아멘.
그대로 나오죠.
아멘.
그게 영적인 음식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육신은 조금 굶어도 돼. 조금 못 먹었어. 좀 심한 말로 영양실조에 걸리면 어떻습니까? 근데 영적인 영양실조에 걸렸다가는 여러분 큰 일을 당합니다.
아버지.
그러기 위해서 영적 무장을 해야 됩니다.
아멘.
어, 오늘 광야 사십 년의 이유가 오늘 뭐 전체를 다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말씀 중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말이죠. 무슨 일이든 간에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일이 있었습니까? 좋은 일 있지요. 그럼 거기에 무엇이 있을까요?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아버지.
거기에 합당한 이유가 있었기에 좋은 일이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에게 악한 일이 생겼습니까? 여러분들이 원치 않는 일들이 막 무슨 응? 줄처럼 막 계속 나를 갖다 역공하며 그렇게 달려옵니까? 여러분, 원인 분석을 하셔야죠. 원망만 해가 될 것이 아니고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여러분들이 원인 분석을 하면 거기에 대한 해답을 반드시 찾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원인 없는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원인이 있기 때문에 좋든 싫든 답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clears throat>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요, 가난도 질병도 아닙니다. 그리고 뭐 지금 많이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전쟁도 아닙니다. 그리고 재난도 아니에요.
음.
뭐 지금 뭐 수위가 많이 들어서 많은 사람이 죽긴 했죠. 한 열여덟 명, 한 이십몇 명 죽었더라고요, 보니까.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
원인이 있다 이겁니다. 작게는 왜 원인이 있을까요? 죽지 않을 일입니다. 방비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아버지.
왜 뚝이 터집니까? 뚝은 제방을 튼튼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뚝이 터지는 거예요. 오래돼서 터졌다고요? 오래되면은 제방을 다시 건설하면 되는 겁니다.
아버지.
그게 원인이다 이거지요. 다시 말하면 불교에서도 깨달음이라고 하는 말을 주장합니다. 뭐 해탈, 뭐 이런 말 많이 쓰죠. 어, 해탈 말고도 무슨 말을 쓰더라. 하여튼 이 불교에서 용어, 용어들이 좀 독특합니다. 그게 다른 말로 표현하면 깨달음이다라고 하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
그런데요, 그게 사실입니다. 불교에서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이 틀린 말이 하나도 아닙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아버지.
사람은 자꾸 깨달아야 돼요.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요, 잠언서에 한 일 도만 낮추세요. 올리세요.
음.
추우면은 선풍기를 끄시든지 그렇게 하십시오. 시편 사십 편 이 절에 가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라고 시편 사십 편 이십 절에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아버지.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짐승만도 못하다.
아버지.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혹 여러분들이 저에게 개인적인 감정이 있더라도, 저한테 감정을 나중에 나가서 풀더라도 여러분들은 말씀에만큼은 여러분 순종해야 됩니다.
아멘.
왜 그렇죠? 말씀은 목사가 전하는 것뿐이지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말씀을 정확하고 중요하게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멘.
사람이요, 감정 가질 수 있습니다. 평신도들이 목회자를 미워할 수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적어도 내가 믿음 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저 사람에게 내가 감정이 있어, 저 사람 정말 내가 미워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못합니까? 사람인데요. 우리가 신입니까?
아버지.
하나님입니까? 아닙니다. 그럴 수 있지만 그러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될 것을 말씀하니 우리가 그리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이지요.
아멘.
맞습니까?
아멘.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것조차도 세상 사람들은 미워해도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 것을 성경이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주여. 아멘.
목사가 왜 평신도 미워하면 안 됩니까?
주님.
개인적으로 미워할 수 있잖아요. 저는 솔직한 말로 노명한 집사님 미워요. 왜, 안, 왜 교회를 제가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들 다 사랑하고 최선 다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뭐가 섭섭합니까? 뭐가 부족합니까? 예? 지금이라도 툴툴 털고, 아이고 목사님 제가 뭐 그때 좀 그런 일이 있어서 제가 좀 실수했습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아버지.
무슨 거기에 감정이 있고 악감정을 품을 일이 있습니까? 달래고 달래고 달래면 나와야지요.
아버지.
얼마나 기도하겠습니까? 밤마다 눈물을 뿌리며 기도합니다. 난 지금 당분간은 안 갈 겁니다. 거기 가기 싫어요. 말도 하기 싫습니다.
아버지.
나 미워하는 건 좋아요. 왜 하나님을 미워하시냐고요. 왜 하나님과 적을 두려고 하느냐 이겁니다.
아버지.
그게 잘하는 일인 줄 아시죠? 이미 믿음이 떠나간 겁니다. 그게. 저렇게 해서 지금 내일이라도 돌아가시면 구원 못 받습니다. 두고 보세요.
아버지.
저 거짓말인가? 마지막이 중요한 겁니다. 마지막이 내가 주님을 영접하고 있느냐, 내가 주님을 배반하고 등지고 있느냐, 매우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아버지.
깨달아야 됩니다. 사람은 깨달아야 사람이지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시편에서 오늘 또 말씀하잖아요. 존귀에 처하라. 아무리 존귀에, 존귀에 그, 어, 좋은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짐승 같도 뭐, 짐승 같도다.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버지.
시편 사십 편 이십 절에 오죽하면 그렇게 말씀을 했을까요?
인간의 본질을 여러분 상실함으로 불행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 깨달음을 쉽게 흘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깨달아야지, 내가 반성해야지 하면서도 순간적으로 잊어버리는 게 너무 쉬워요. 그게. 여기에서 불행이 싹이 튼다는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고난의 악순환이 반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알기는 아는데 행함이 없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행함 없는 믿음은 뭐라고 그랬죠? 죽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서 제일 장 십육 절인가 나옵니다. 자세히 저를 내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거기에 나옵니다. 듣기도 하고 보기도 하는데 왜 스스로의 생명의 길을 가지 못한다, 못하느냐 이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불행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참 좋은 분 아니겠습니까?
아멘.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지요. 그러나 무턱대고 축복만, 축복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닌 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 좋긴 하지만 날마다 우리에게 축복 요구하면 축복만 주시는 줄 아십니까? 천만의 말씀이요. 축복만 주다가 사람 베릴까봐 안 줍니다. 때로는
아버지.
사람들의 욕망이나 채워주시는 그런 물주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지요.
아멘.
그리고 가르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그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는 바가 있는데요. 호세아서 제육 장 육 절에 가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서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주님.
소원의 간절함을 짐작이나 하시겠습니까? 우리 주님의 소원을요. 마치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들을 훈계하듯이 원하시는, 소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제서 이해하시겠냐는 겁니다.
음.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순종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내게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도 일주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왜 사십 년이나 걸렸을까요?
주여 아버지.
그것은 불신앙과 불순종에 있었습니다.
음. 음.
불신앙이 뭡니까? 신앙이 없다는, 신앙이 아닐 불자를 써서 불신앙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신앙이 없다는 뜻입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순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아버지.
절대로 순종 못합니다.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수용해야 합니다. 믿고 안심하라, 믿고 안심하라 라는 구절이 나와요. 저기 가나안 농군에 가보면 굉장히 넓지요. 거기에 김도, 김용기라고 하는 그런 장로님이 그, 그 가나안 농군이라고 하는 걸 세웠는데 거기에 처음에 딱 들어가면 문구가 성도여 안심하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게 그 사람이 준 말이 아니라 성경에 안심하라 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주님께서 안심하라는 겁니다.
음.
뭘 아니 줄까봐 그렇게도 불안에 떠느냐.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함으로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전적으로 의지하고 완전히 주님 앞에 위탁해라. 여러분, 위탁이라는 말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너희가 못하니까, 너희가 힘이 없으니까, 그래도 너희가 믿음이 있는 둥 마는 둥 참말로 내가 보기 딱하니까 그만 네 자신을 위탁해라. 하나님 앞에 맡겨라는 뜻입니다.
아멘.
왜 못 맡깁니까? 맡기면 크게 손해볼 것 같습니까? 하나님 앞에 맡겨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위탁하라. 안심하라. 나를 믿어라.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순종하라고 주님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하잖아요.
아멘.
그리하면 너희 네가 경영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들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이 사랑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약속의 땅, 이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무려 사십 년을 광야에 있게 하셨잖아요.
아멘. 주여.
이것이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핵심이에요. 왜 그토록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고난의 자리에 머물게 하셨을까요? 그 까닭이 과연 무엇이었기에 그렇게 된 것입니까? 이 문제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시고 국한된 문제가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오늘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든 우리 국계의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음성이에요. 잘 들으셔야 합니다.
아멘.
이것은 오늘을 사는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 무서운 광야에서 그 어려운 길을 걸어갔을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지난날에 받은 은혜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이 중요하니 과거는 생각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 누가 백설인가 과거를 묻지 마세요. 이겁니까, 여러분? 나쁜 과거는 생각하면 안 되지만 좋은 과거는 추억하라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좋은 과거는요, 여러분 추억해야 됩니다.
아버지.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좋았던 시절을 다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추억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을 잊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김종욱 권사님, 정병인 집사님 참 어렵게 사셨더라고요. 과거에. 그렇죠?
이게 뭐 누구 집에 가면 다 어려워요. 안 어려운 사람이요. 저도 엄청나게 어려웠습니다. 근데 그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추억할 게 너무 많습니다.
아버지.
내가 어려웠기 때문에 남을 도울 줄도 알고요. 내가 어려웠기 때문에 신앙을 지금 내가 지킬 줄 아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재산입니까?
아버지. 아멘.
행여나 내가 젊었을 때, 여러분들이 행여나 젊었을 때 돈 품께나 만졌다면 과연 예수를 믿을 수 있을까, 있을 것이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과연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장담할 수 있을까요? 천만에요. 나는요, 나는 아주 그냥 십자가에 못을 박혀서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젊어서 아버지가 돈이 많았다면 저는 예수 여자도 몰랐을 겁니다.
아버지.
자부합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경찰 생활했지만 옛날에는 박봉이었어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내 맨날 보리밥 사건 이야기 안 합니까, 제가? 손님 오면 살밥 이야기를 내가 왜 하겠습니까? 여러분 자식발밖에 안 되는데 제가. 그만큼 어려웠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에요. 뭐 여러분은 두말할 게 뭐 있겠습니까? 과거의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을 잊어버리면 잘못하면요, 그런 결과 와요. 인생 망칩니다. 인생 망치는 건 좋은데 신앙까지 망쳐가지고 영적으로 완전히 망해가지고 잘못된 곳으로 가면 어떡하겠습니까?
아버지.
은혜를 입은 자가 은혜를 저버렸다는 말, 그것은 배은망덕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그의 백성들이 은혜를 저버린 몰지각한 백성이 되는 것을 결코 수수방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깨우치셔야만 했다는 뜻이에요.
아버지.
그것은 무려 사백삼십 년간의 애굽의 종으로서의 노예로서의 삶에서 해방시킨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추울까봐 불기둥으로 인도한 그런 일이고, 그 드넓은 홍해, 시퍼런 홍해바다를 적군들은 쳐들어와가지고 바로 눈앞에 있고, 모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지팡이를 들었을 때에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 속에 어찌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아버지. 아멘.
오늘날도 그런 기적 한번 체험해봤으면 좋겠어요.
아멘.
야, 나는 그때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가 갈라지는 그 놀라운 사건, 그 바다 한 중심가를 터벅터벅 걸어갔다는 놀라운 사건. 이야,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 모두가 바닷물에 수장되고 죽어버려야 될 사람들이 바다 한가운데를 그 마른 땅을 투벅투벅 걸어갔다니까요.
아멘.
하나 그 하나하나 하나님의 사랑이며 하나님의 능력임을 저들은 잊어버렸다는 뜻입니다. 그저 형편과 처지가 조금만 힘들어지면 그때그때마다 원망하고 난리치고 다시 애굽으로 돌려가겠, 돌아가겠다라고 난리를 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어 마땅한 것이죠.
아버지.
사십 년 아니라 사백 년 동안 애굽에 아주 광야에서 갇혀 있어도 할 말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어떠한 형편과 처지에 있어서도 결단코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돼요. 거기에 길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길이 열려지는 것이에요.
아멘.
문제 해결의 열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형편을 바라보지 말고 문제를 바라보지 말아야 되고 바라보지, 바라보면 안 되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두 번째로 저들은 가나안 약속의, 약속의 땅 가나안이 있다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주님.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 굉장히 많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해관계를 위해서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 뭐가 없다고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이 보여지지 않았던 것처럼 이 사람들도 천국을 모르는 것이에요.
아버지.
그냥 교회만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란 존재를 믿지 않고 천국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헛믿음, 헛신앙생활을 지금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자기 깐에는 뭐 교회 나오니까 허허, 나 신앙인이야. 뭐가 신앙인입니까?
주님.
요즘은요, 목회자들도 믿음이 없어 절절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버지.
목회자가 지옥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믿음이 뭔지 모르고 목회하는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신앙이 뭔지를 모르고 이상한 것 배워와가지고 목사라고 하면서 저도 실력이 없고 많이 부족합니다. 뭐 내가 누구를 두둔, 뭐, 뭐 내가 누구를, 어? 뭐 비판하고 비판하고 비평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잊어버, 잊어버렸다는 말은 다른 말로 믿지 못한다는 뜻이죠. 믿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문제에 묻혀서 본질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모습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급했습니다. 어려우니까요. 하루빨리 정착해서 농사도 짓고 양도 치고 그리고 집도 짓고 성도 쌓고 왕궁도 세우고 싶었습니다.
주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죠? Yes, 그래가 아니야. No! 하나님은 No 하셨습니다. 반대하셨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아이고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그냥 그렇게 받아주고 yes 하셨을 것 같습니까? No! 보기 좋게. 먼저 광야에서 제대로 배우기나 해라. 네가 광야에서 색 빠지게 고생하면서 공부 좀 해라. 훈련을 제대로 쌓아라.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고 그것을 소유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다. 주님은 그렇게 일침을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도 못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도 못 깨달아요. 돈 잘 벌고 잘 사는 것이 여러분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잘못하면 죽음이에요. 사람이 되어라. 뭔, 뭔 말을 할 때 그러잖아요. 뭐 조금 내가 뭐 조금 뭐 하면 좀 거만하게 하거나 그래가지고 교만하게 하다가 일을 이루었을 때 이루었다 칩시다. 그러면 머리 제대로 박힌 사람이 그 사람에게 뭐라 그러죠? 다 좋은데 너 사람부터 되라. 너 인간이 좀 되라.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거는 내가 아무리 많이 벌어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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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것을 벌었다는 뜻이에요.
아버지.
다시 말하면 먼저 신앙인이 되라. 먼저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부터 되라.
아멘.
까불지 마라. 이스라엘을 오늘 완전히 주님께서 패대기 친 것처럼 그런 패대기를 내가 당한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아멘.
죽어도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다 죽어도, 내 형제자매 엄마 아버지 다 죽어도 괜찮아.
아버지.
내가 하나님만은 버려서는 안 됩니다.
아멘.
세상에 알지 못하는 천국이 우리들 앞에 있고 그리스도의 본질을 우리는 소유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멘.
아무쪼록 오늘 짧게 주신 말씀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오늘 한날 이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품속에